최소신장 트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최소신장 트리의 개념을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N개의 정점을 가진 무향 그래프에서 모든 정점을 잇는 n-1개의 간선으로 이루어진 트리를 신장 트리라고 부르죠. 그리고 이러한 신장 트리 중에서 간선의 합이 최소인 신장 트리를 최소 신장 트리 혹은 최소비용 신장 트리라고 부릅니다. 아래 왼쪽의 그래프에서 최소비용 신장 트리를 뽑아내면 오른쪽과 같은 트리가 나오겠죠. 이게 최소비용 신장 트리입니다. 신장 트리는 유일하지 않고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최소 비용 신장 트리는 어떤 그래프에 대해서 유일할까요? 유일하지 않을까요? 최소 비용 신장 트리는 유일하지 않고 뭐가 유일할까요? 최소 비용이 유일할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프림 알고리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프림 알고리즘은 간선집합 S를 점점 늘려나가며 최소 신장 트리를 만들어냅니다. 다만 실제 구현함에 있어서는 간선이 아닌 정점집합 S를 사용하는 게 조금 더 편리할 거예요. 프림 알고리즘의 구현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그래프 정보를 입력받고요. 그 다음에 시작 정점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집합 S에 해당 정점을 포함시키죠. 그 다음 집합 S로부터 거리가 가장 가까운 정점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정점을 집합 S에 포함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집합 S가 바뀌었으니까 그 집합 S로부터 다른 정점들 사이의 거리를 갱신하죠. 이때 어떻게 하면 돼요? 집합은 정점들이 많은데 이거 어떻게 갱신하지? 그럴 게 아니라 방금 포함된 정점만 가지고서 거리를 갱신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3번부터 5번까지 반복하면은 최소비용 신장 트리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프림 알고리즘을 코드로 구현하기 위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변수들이 이렇게 있네요. 먼저 n은요. N은 그래프의 정점의 수, M은 그래프의 간선의 수, 그 다음에 G는 2차원 배열로 구현한 그래프를 구현한 방법이죠. 그리고 dist 배열은 집합 S로부터 각 정점들까지의 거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dist 3에는 뭐가 들어있겠어요? 집합 S에서 정점 3까지의 거리가 들어있는 거죠. 그 다음 CNT는 신장 트리에 포함된 간선의 수, sum은 신장 트리 구성에 소요된 가중치의 합, 그리고 배열 S에는 각 정점의 집합 S에 포함된 여부, 그러니까 S5라고 한다면 그 안에 뭐가 들어있겠어요? S5라고 한다면은 5번 정점이 집합 S에 포함됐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저장하고 있겠죠. 자, 코드를 직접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래프 정보를 입력받아야겠네요. 그래프 정보를 입력받는데 먼저 dist 배열에다가 뭐 하고 있어요? dist 배열엔 뭐였죠? Dist 배열이? Dist 배열은 정점 집합 S로부터 각 정점들까지의 거리죠. 네. 처음에는 모든 정점들이 거리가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멀다라고 해줬고요. 그 다음에 배열 G에는 뭐가 들어있죠? 그래프 정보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각 정점들이 아직은 간선 정보가 없으니까 연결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해 놓았고, 그 다음에 간선 정보를 입력받아서 두 정점과 가중치를 입력받아서 배열 G에다가 그래프 정보를 입력합니다. 자, 프림 알고리즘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집합 S로부터 가장 가까운 정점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해당 정점을 집합 S에 포함시키고요. 그리고 집합 S로부터 정점들 간의 거리를 갱신합니다. 이걸 반복하는 거죠. 이렇게 반복합니다. 언제까지? 언제까지? n-1개의 간선을 모두 포함시킬 때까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로 집합 S에서 가장 가까운 정점을 선택해야 돼요. 가장 가까운 정점, 걔를 new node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고 있나요? 모든 정점들 가지고서 확인해요. 해당 정점이 집합 S에 포함되지 않았는지. 그리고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해당 정점, 집합 S로부터 해당 정점까지의 거리가 가장 작은 애를 찾는 거죠. 네. 요 부분에서 해당 정점까지의 거리, 집합 S로부터 해당 정점까지의 거리가 가장 작은 애를 찾아가지고, 찾습니다. 찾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정점을 집합 S에 포함시키고, 그 다음에 비용을 누적시키죠. 이렇게 비용을 누적시킵니다. 그리고 뭐 한다고요? 정점 집합 S에 새로운 정점이 포함됐으니까 모든 정점들의 거리를, 집합 S로부터의 거리를 갱신합니다. 갱신합니다. 아직 집합 S에 포함되지 않은 정점이냐? 그리고 요게 뭐예요? 지금 포함된 정점, 새로 포함된 정점, 걔로부터의 거리가 기존 거리보다 더 작으냐? 새로 포함된 정점의 거리가 기존 정점 집합으로부터의 거리보다 더 작으냐? 그렇다면은 갱신해줘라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프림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MST를 구성하는 또 다른 알고리즘인 Kruskal 알고리즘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Kruskal 알고리즘은 간선집합 S를 점점 늘려나가며 최소비용 신장 트리를 만듭니다. 먼저 그래프 정보를 입력받고요. 그리고 가중치가 가장 작은 간선을 선택합니다. 해당 간선을 집합 S에 포함했을 때 사이클이 생기지 않는다면 포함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사이클이 생긴다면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얘기죠. MST를 구성할 때까지 위 2에서 3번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자, 간단해요. 그래프를 직접 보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간선들이 지금 8, 10, 9, 5, 11, 13, 12, 8, 7 이러한 가중치를 갖는 간선들이 있죠. 자, 정렬해서 가장 작은 가중치를 갖는 간선부터 포함시켜서 집합을 만듭니다. 먼저 이렇게 5가 제일 작으니까 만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7 있네요. 7. 그 다음에 8. 이렇게 계속 포함하는 거예요. 간선들 포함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8. 위에 8하고 아래 8하고 어떤 거 먼저 해야 되지? 상관없습니다. 왜? 최소 비용은 유일하니까. 그 다음 9, 9 이렇게 포함하겠네요. 그 다음 10. 이때 간선 10을 포함하면 어떻게 돼요? 사이클이 생기죠. 그러니까 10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11 이렇게 포함해서 어떻게 해요? 최소비용 신장 트리를 만듭니다.
자, 조금만 다르게 한번 표현 서술을 해볼게요. 자, Kruskal 알고리즘은요, 실제로 코드로 구현할 때도 이렇게 합니다. n개의 정점 집합을 합쳐나가며 최소비용 신장 트리를 만듭니다. 무슨 얘기냐? 얘네들이 전부 다 뭐냐? 하나하나 전부 다 집합이에요. 자, 이게 하나하나 전부 다 집합입니다. 집합이에요. 그래서 n개의 정점 집합을 가지고서 이제 얘네들을 합쳐나가는 거예요. 자, 그래프 정보를 입력받고요. 가중치가 가장 작은 간선을 선택합니다. 가중치가 가장 작은 선택합니다. 이때 해당 간선의 두 집합이 얘랑 얘, 얘랑 얘 서로 다른 집합에 속해 있다면 두 집합을 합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집합으로 만드는 거예요. 다시 이번에는 5 했으니까 이번에 7이겠죠. 자, 이 간선의 두 집합 얘랑 얘죠. 얘랑 얘. 서로 다른 집합이죠. 서로 다른 집합이니까 합치는 겁니다. 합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8. 얘랑 얘 서로 다른 집합이니까 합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랑 얘, 요 간선 8 요거 얘하고 얘 서로 다른 집합이니까 합치는 겁니다. 9 얘하고 얘하고 서로 다른 집합이니까 합치는 거고요. 다음에 10, 10 얘랑 얘죠. 얘랑 얘죠. 얘랑 얘예요. 같은 집합이에요? 다른 집합이에요? 같은 집합이죠? 그러니까 합치지 않습니다. 합치지 않아요. 그리고 11 얘하고 얘하고 서로 다른 집합이니까 합칩니다. 이렇게 구현하는 할 수 있습니다. 코드로 구현할 때 이렇게 구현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구현하는데 여기에서 문제가 뭘까? 같은 집합이냐 다른 집합이냐라는 겁니다. 같은 집합이냐 다른 집합이냐. 우리가 지난번에 수업하다가 건너뛴 부분이 있었어요. 기억나요? 그 부분이 바로 집합의 처리입니다. 집합의 처리. 이제 이 부분을 먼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집합의 처리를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Kruskal 알고리즘을 구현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집합을 처리해야 되는데 그 집합의 처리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집합의 처리는 상호 배타적 집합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교집합이 있는 경우를 생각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 이런 집합, 이건 처리하지 않습니다. 이건 우리의 관심 대상이 아니에요. 물론 그걸 필요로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건 다를 때 공부할 때 하시고 우리는 교집합이 없는 이런 집합만을 가지고서 얘기할 겁니다. 자, 이거 되게 쉬워요. 네. 세 가지 연산을 할 겁니다. 세 가지 연산. 첫 번째, make set, 집합을 만드는 거. 집합을 만드는 거. 그 다음에 find set, 원소 x를 가지고 있는 집합을 알아내는 거. 그리고 union x, y, 원소 x를 가진 집합과 원소 y를 가진 집합을 합치는 거. 요 세 가지 연산을 할 겁니다. 이건 연결 리스트를 이용하는 방법과 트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트리를 이용하는 방법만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개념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집합의 원소들은 하나의 트리로 관리한다. 자, 얘네들 이거 전부 다 하나의 집합이에요. A, B, C, H, E, D, F, G 얘네들 전부 다 하나의 집합입니다. 같은 집합입니다. 그리고 X, Z, Y, W 얘네들 또 다른 하나의 집합입니다. 이렇게 트리를 이용해서 집합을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집합을 여러분들 뭐라고 부를래요? 이 집합을 여러분들 뭐라고 부를래요? 특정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원소 B는 어느 집합에 포함되어 있다. 어느 집합에 포함되어 있다고 얘기할 거예요. 어느 집합에 포함되어 있다고. 그때 이 트리의 루트를 이 집합의 대표 원소로 삼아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원소 B는 집합 C에 포함되어 있다. 원소 Y는 집합 X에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당연히 원소 X는 집합 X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트리를 이용해서 집합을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두 집합을 합치는 건 어떻게 하겠어요? 두 집합을 합치는 건 이렇게 합니다. 두 집합을 합치는 거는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집합 있죠? 이 집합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이 루트를 가지고서 집합 2라고 부를 수 있죠? 집합 2를 어떻게 하면 돼요? 원소 C를 가리키게 하면 됩니다. 원소 C를 가리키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요게 하나의 집합이 되는 거죠. 이거 트리니까 부모 자식 관계 이런 걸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집합이니까 집합 안에 있는 모든 원소는 동등하죠. 예, 동등한 관계니까 부모 자식 관계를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별로 없어요. 예. 그리고 지금 누가 누구를 가리키고 있어요?
부모가 자식을 가리키고 있는 게 아니라 자식이 부모를 가리키고 있죠. 이런 식으로 구현하는 게 조금 더 편리할 겁니다. 왜 그런지는 나중에 한번 봐봅시다. 네, 집합을 처리하는 코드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먼저 make set. Make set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n개의 정점이 있다면 n개의 정점을 각각의 집합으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1번 정점부터 n번 정점까지 각각 하나씩 하나씩 집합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자, 그 다음 find set은 뭐예요? find set. Find set은 자, 봐볼게요. 2번 정점은 몇 번 집합에 포함되어 있냐를 알아내는 거죠. 4번 정점은 몇 번 집합에 포함되어 있냐. 그 집합을 나타낼 때 우리가 뭘 사용한다고 그랬지? 루트를 사용한다고 그랬죠? 루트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구현해요? 어떻게 구현해요? 자, A라는 정점은 몇 번 집합이냐를 물어보는 거죠. A라는 정점이 그룹 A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룹 A는 A라는 정점이 속한 집합의 번호를 나타내는 거죠. 그룹 A는 A 정점이 속한 집합의 번호. 그러니까 그게 같다면 find set은 뭐 하는 거라고요? 집합을 나타내 주는 거라고요. 집합을 알려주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점이 바로 그 집합 번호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3을 전달받았어요. 3. 그러면 3의 집합 번호는 뭐예요? 3이죠. 이 오른쪽의 그래프에서. 오른쪽의 집합에서. 그러니까 3이 바로 집합 번호다 라고 알려주면 됩니다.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예를 들어서 4야, 4. 4. 4라고? 그러면은 find set, find set 재귀적으로 4의 뭐예요? 그룹 4 집합번호, 4가 속한 집합번호, 걔가 바로 4가 속한 집합의 번호야 라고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4는 누구를 가리키고 있을까? 누구를 나타내고 있을까? 그룹 4를 들여다보면은 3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이거. 이거. 그러니까 3을 다시 한번 재귀적으로 호출해서 3이 3이냐라고 묻게 되겠죠. 자, 만약에 2야. 2. 2야. 이것 좀 지우고 가자.
자, 만약에 2입니다. 2. 2라고 한다면은 자, 2가 속한 그룹의 번호야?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룹 2는 누굴 가리키고 뭘 저장하고 있을까? 그룹 2. 이거죠, 이거. 이거. 그룹 2에는 1이 담겨 있습니다. 1. 1. 그러니까 1을 인자로 전달해서 다시 한번 물어보죠. 1이 3이야? 라고 묻는 거죠. 1이 3이야? 라고 묻는 거죠. 아니니까 다시 한번 또 여기서 1, 그룹 1엔 뭐가 들어있어요? 3 들어있겠죠. 네. find set 해가지고 3이 3이냐 라고 묻게 돼서 결국엔 3을 반환해 줍니다. 자, 재귀적으로 구현한 겁니다. 재귀적으로 구현한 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네. 나는 이 집합의 번호가 아니야. 그러니까 나의 부모 노드, 걔가 속한 집합의 집합 번호가 나의 집합 번호야. 그래서 재귀적으로 구현해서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엔 합치는 겁니다. 합치는 거. 합치는 거. 자, 이런 집합과 이런 집합을 합치고 싶습니다. 이런 집합과 이런 집합을 합치고 싶어요. 자, 합칠 때는 어떻게 합쳐야 돼요? 합칠 때는 이거 집합을 나타내면서 원소죠. 이것도 집합을 나타내면서 원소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요 두 개를 합치니까 다른 집합 하나를 이렇게 가리키게 하면 됩니다. 다른 집합 하나를 이렇게 가리키게 하면 돼요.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룹 A에다가 B를 집어넣으니까 이거 이렇게 합쳐지지 않겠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되겠죠. A가 B를 가리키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정점 A와 정점 B가 속한 두 집합을 합치는 겁니다. 정점 A가 속한 집합과 정점 B가 속한 집합을 합치는 거예요. 그때는 A가 속한 집합 A 그리고 B가 속한 집합 B, 뭐 굳이 AB가 아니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룹 A에다가 B를 집어넣어라. 그러니까 A가 B를 이렇게 가리키게 해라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효율을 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트리니까 깊이가 깊은 것보단 낮은 게 좋죠? 깊이가 깊은 것보단 낮은 게 좋습니다. 이건 어느 과정에서? Find set 과정에서 경로를 압축시킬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자, 원소 G가 어느 집합에 속해 있지? 를 찾는 find set을 수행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때 원소 G는 E 밑에 있죠? E 밑에 있죠? 그리고 원소 E는 H 밑에 있죠? 그리고 원소 H는 C 밑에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때 원소 E와 원소 H를 거쳐서 찾아낸 거죠. 원소 G가 어느 집합에 속해 있는지 찾기 위해서 원소 E와 원소 H를 통해서 거쳐서 찾아낸 겁니다. 그때마다 찾아낸 E, 찾아낸 H를, 찾아낸 E, 찾아낸 H를, 아, G를 포함해서 G, E, H 얘네들을 전부 다 어떻게 해주고 있어요? 어떻게 해주고 있어요? 가리키게 하고, 순서를 보면 이게 문제가 아니죠. E가 C를 가리키게 하고 그 다음에 G가 C를 가리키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찾아내는 과정에서 원소 G는 원소 E가 속한 집합의 원소야. 원소 E는 원소 H가 속한 집합의 원소야. 라는 걸 알아낼 때마다 이렇게 경로를 압축해 줍니다. 압축한다고 표현해요. 압축해 줍니다. 그러면은 집합을 처리할 때 이후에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겠죠. 트리의 깊이가 낮아지니까요. 자, 이제 Find-union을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보기 바랍니다. 코드업 4720번 문제와 백준 온라인 여러분들 많이 하니까요. 1717번, 1976번, 1775번 문제 풀어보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이제 집합을 처리할 수 있으니까 Kruskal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Kruskal 알고리즘은 n개의 정점 집합을 합쳐가며 최소비용 신장 트리를 만드는 거였죠. 먼저 그래프 정보를 입력받고 가중치가 가장 작은 간선을 선택하고 해당 간선의 두 집합이 가중치가 가장 작은 간선, 해당 간선의 두 집합 얘하고 얘가 서로 다른 집합에 속해 있는지 확인해서 두 집합을 합치는 거죠. 다른 집합인지 확인하는 거. 그거 어떻게 하더라? Find set. 그리고 합치는 거 union set 하는 거죠. 그래서 MST를 구성할 때까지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의사 코드를 알아볼까요? 의사 코드 이렇게 됩니다. 의사 코드. 자, 먼저 신장 트리 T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자, 하나의 정점만으로 이루어진 n개의 집합을 초기화합니다. make set 기억나죠? make set. 그리고 간선 집합 Q, 간선 집합 Q, 간선들을 가중치가 작은 순으로 정렬합니다. 간선, 그러니까 간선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구조체로 만들 수 있겠죠? 간선 A 정점과 B 정점을 잇고 있고, 그리고 그 간선의 가중치는 W다. 이런 식으로 간선 구조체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while 반복합니다. MST 다 만들 때까지 최소 비용 간선을 찾습니다. 뭐 제일 앞에 있는 거죠. 정렬했으니까. 정렬했으니까. 아, 구조체를 정렬한다고? 구조체를 정렬한다고? 그럼 어떻게 해? 이렇게 비교함수 만들어가지고 구조체 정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간선 끄집어내가지고 그 간선의 정점 U와 정점 V가 서로 다른 집합에 속했어? 그렇다면은 합치는 거죠. 속하지 않았어? 그럼 그냥 넘어가는 거고요. 이거를 반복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집합의 처리 그리고 구조체, 구조체 정렬을 이용한다면은 여러분들 Kruskal 알고리즘을 어렵지 않게 구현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코드 44의 2742번 지난번에 프림 알고리즘으로 풀어봤던 문제를 Kruskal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풀어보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칩니다.